안녕하세요, 아라TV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 자, 이렇게 충전 케이블을 가지고 와 있습니다. usb-c 타입이고요. 요거를 제가 저번에 그 이어폰을 기역자로 꺾었잖아요. 그거처럼 한번 꺾어서 충전할 때 손에 걸리적거리지 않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여기 부분은 알루미늄으로 쌓여 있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제거를 한 상태고요. 자, 이렇게 요거를 기역자로 이렇게 꺾어서 충전을 하면서 휴대폰을 가로로 잡고 게임이나 이런 걸 했을 때 손에 걸리적거리지 않도록 해볼 겁니다. 자, 출발! 자, 이렇게 일단은 배를 갈라야 되겠죠? 배를 이렇게 가르고 플라스틱을 조심스럽게 제거해 줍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제거해야 돼요. 안에 줄이라던가 이런 전선이나 기판 이런 것들이 손상되지 않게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까보니까 아주 조그만 기판이 보이더라고요. 자, 기판을 이렇게 손상이 안되게 조심해서 벗겨주고요. 혹시 납땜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이렇게 니퍼 같은 걸로 롱 노즈나 이런 걸로 잘 벗겨주시면 이렇게 기판만 남게 됩니다. 선은 네 가닥이고 네 가닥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기판에. 그리고 조그만 칩들도 보입니다. 자, 요거를 선이 끊어지지 않도록 뒤로 잘 접어서 기역자로 꺾어준 다음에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자, 한번 살짝 접어보자고요. 접을 때 납땜 안 떨어지게 조심하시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글루건으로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자, 꾹 눌러서 고정을 한 다음에 자, 글루건으로 살짝 납땜도 떨어지지 않도록 살짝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됐죠? 자, 고정이 된 상태에서 예쁘게 굳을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살짝 살짝 잡아줍니다. 자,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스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1mm짜리 포맥스고요. 제가 포맥스를 참 자주 이용하게 되는데 아크릴이나 프라판이나 이런 거보다 훨씬 가공이 쉬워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번에 사용한 건 1mm짜리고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박아주고 글루건으로 한번 고정을 해주고, 포맥스와 포맥스는 강력 접착제, 순간 접착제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안에는 글루건으로 꽉 메워야지 흔들리지가 않고 내구성이 좋아집니다. 칼로 이렇게 모양을 내서 잘라주고 강력 접착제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충대충 모양을 잡아서 붙여주시면 돼요. 기역자로 접으실 때만 조심하시면 케이블이 뭐 고장나거나 할 일은 없어요. 이렇게 꺾어서 1mm짜리 포맥스가 좋은 게 그냥 접히면 부러지는 게 아니라 저렇게 접힙니다. 그래서 가공하기가 훨씬 수월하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이렇게, 자, 1차적으로 거의 다 됐어요. 자, 그리고 모서리 각진 부분을 칼로 살짝살짝 다듬어서 부드럽게 만들어 주는 거죠. 자, 됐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아주 예쁘게 됐죠? 자, 이렇게 한번 꽂아 보도록 하죠. 자, 충전 뿅 띵. 아, 예. 충전이 아주 잘 됩니다. 충전이 잘 되고요. 이렇게 하면 손이 걸리적거리지 않게 충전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좋아요. 아주 좋아요. 반대로 꽂으면 이어폰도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저번에 기역자로 꺾은 이어폰 있었죠? 그거를 이렇게 같이 꽂으면 이렇게 연결해서 게임을 하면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아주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졌죠? 한번 개조를 해보세요. 조심하실 부분은 뜯을 때 납땜이나 그 기판이 안 다치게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저는 조금 잘못 만든 게 너무 저기를 좀 짧게 해서 핸드폰이랑 딱 맞게 만드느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렇게 짧으면 케이스를 연결한 상태에서는 힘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 부디 기성품으로 요거보다 더 작게 기역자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자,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또 좀 더 재미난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